지난주 방영된 신랑교실의 마지막 회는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충격적인 전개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는 그동안 밝고 유쾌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어 왔지만 이 마지막 회에서는 전혀 다른 색깔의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평소 장난스럽고 가벼운 모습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에녹이 보여준 깊고 진지한 고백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장면을 숨죽인 채 지켜보며 감동과 충격 속에서 각자의 감정을 공유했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라 진정한 사람의 감정이 폭발하는 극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에녹은 마음을 다해 강정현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 너를 사랑해. 이 고백이 떨어지는 순간 스튜디오는 적막 속에 잠겼고 모든 사람들은 숨을 멈춘 듯 가만히 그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간 두 사람은 동료이자 친구로 보였고 많은 이들은 그들의 관계가 이 이상의 무엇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에녹의 진심이 담긴 고백은 모든 예상과 예측을 무너뜨리며 새로운 국면을 열었습니다. 에녹의 목소리 속에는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마음의 무게가 담겨 있었고 이 진심은 단순한 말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튜디오 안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강정현 역시 그 고백에 예상치 못한 충격을 받으며 멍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녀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에녹을 바라보았습니다. 손은 조심스럽게 가슴 위에 얹어 있었고 눈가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혼란과 두려움, 그리고 무언가 결단해야 할 것 같은 불안함이 교차했습니다. 그녀는 에녹의 고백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 그저 거부해야 할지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동안의 관계가 변하지 않길 바랐던 강정현에게 이 고백은 너무나도 복잡한 문제를 안겨주었고 의사로서의 생활과 책임감, 그리고 개인적인 감정이 뒤섞여 그녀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스튜디오 안에는 긴 침묵이 흘렀고 이 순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느껴졌습니다. 카메라는 강정현의 떨리는 손과 촉촉해진 눈가를 비추며 그녀가 느끼고 있는 복잡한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숨죽인 채 그녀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기다렸고 그들의 손은 흥분과 긴장 속에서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듯한 정적 속에서 강정현은 결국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 미안해요. 이 짧고 간결한 한마디는 마치 폭풍이 몰아친 듯 모든 사람들의 가슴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스튜디오에 있던 출연자들과 제작진은 물론 티비를 통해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들도 이 한마디에 숨이 멎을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거절 이상의 의미가 담긴 이 말은 강정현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투영하며 감정의 무게를 더했습니다. 그녀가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인지 아니면 더 시간이 필요하다는 신호인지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은 서로 의견을 나누며 강정현의 미안해요가 가진 의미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단지 시간이 더 필요할 뿐이에요. 이 관계는 아직 끝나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그녀는 자신이 처한 현실 때문에 에녹의 감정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일부 팬들은 에녹의 고백이 감동적이었지만 강정현이 충분히 고민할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말하며 그녀의 선택을 지지했습니다. 이날 방송 이후 에녹은 인터뷰에서 담담한 표정으로 진심을 전했습니다. 난 정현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녀가 마음을 정리할 때까지 기다릴 거야. 에녹의 이 진심 어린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감정을 강요하기보다는 강정현의 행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기다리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의 성숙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하지만 강정현의 고민은 단순한 사랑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의사로서의 책임과 대중의 주목을 받는 에녹과의 관계가 가져올 파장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녀는 에녹을 아끼고 사랑하고 싶었지만 그와의 관계가 자신에게나 에녹에게 부담이 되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그 감정의 무게는 단순한 끌림 이상의 것이었고 그녀에게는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강정현의 미안해요에는 이러한 복잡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서로를 사랑하고 있지만 그들 사이에는 여전히 풀어야 할 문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감정을 정리하며 현실과 사랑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겠다고 다짐했으며 그녀 역시 자신의 감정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며 신중하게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앞으로 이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시청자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계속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두 사람의 감정이 결실을 맺을지 아니면 다른 길을 선택하게 될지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그 여정 속에서 많은 이들은 자신들의 감정과 삶을 투영하며 함께 공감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신랑교실의 마지막 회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닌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는 인간적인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그들의 후속 이야기가 기대되며 시청자들은 여전히 그들의 사랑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손에 땀을 쥔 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복잡한 감정의 여정이 어떤 결말로 이어질지, 그리고 강정현이 내린 선택이 그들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다음 회차에서 함께 이들의 이야기를 지켜봐 주세요.